안녕하세요, 이대입니다. 한번 영상 찍는데 오지 마려가지고 일단 아무튼 자, 오늘 이제 우리나라가 우리나라에 대해 잘 몰랐던 점, 우리가 얼마나 강력한 나라인지 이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본 같은 경우는 십사 세기쯤 이게 일단 얘네는 외국인하고 접할 일이 없는 게 섬나라잖아요. 섬나라. 일본은 섬나라 아닙니까? 섬나라? 섬나라고 좀 강력한 나라인 좀 조선이 이어 있죠. 오늘 이제 그 뒤 명나라 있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 얘네는 이제 막 국가 대 국가로 점령을 해보거나 아니면 뭐 외, 외적 침입받거나 이런 일 없어요. 얘네는 이제 뭐 조선 명나라 얘네 그냥 개차만 됐죠. <laughs> 왕따도 왕따 솔직히 말해서 얘네끼리 우리 친하게 지내자 무시해! 이런 거죠 이제. 교도니스트 삼포에 열어가지고 막 하긴 했는데 얘네 거의 무시를 당하고 거의 뭐 중국의 침입 원, 원침입 때. 근데 이게 침입도 아니죠. 뭐 태풍 만나가지고 <laughs> 와가지고 얘네끼리 그냥 다 죽어가는 애 갔다가 뿅뿅뿅 우와 이겼다 이거니까 거의 뭐 임진왜란 말고는 큰 전쟁이 없는데, 자, 세계별로 일단 외국인에 대한 테스트를 볼게요. 자, 십사 세기쯤 이제 우리가 일본은 무슨 일이냐면 자, 전국시대죠. 전국시대인데 거의 다 먹고 여기 하나 남은 상태, 여기 하나 남은 상태, 여기 하나 남은 상태에서 야, 덤벼! 일대 맞짱! 이렇게 돼버린 거죠. 아니, 아무튼 그래서 이때 이제 비교보면은 포르투갈에게 조총을 수입해가지고 작살을 내버렸대 얘네들을. 이런 식으로 조총을 포르투갈에 수입하듯이 이제 이, 그 전부터 이제 외국인하고 좀 왕래가 섰어요. 근데 이제 외국인이 되게 확 달라지기 시작한 게 이제 십육 세기가 돼요. 십육 세기. 십육 세기가 되면서 일본 뭔 영화가 일어나냐면 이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어요. 도요토미가 아예 싹 다 멸망시키죠. 어머니 멸망시, 어머니 자살시키고 아버지 완전히 착살내버리고, 아예 아버지 죽고 어머니 목들 다 죽이고 아들 셋 남았는데 그 셋 다 죽이고 도요토미가 아예 착살내버리고 누가 집권하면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집권하는데, 얘 시대에는 이제 뭔 집권을 하냐면 서양인들이 천주교를 갖다가 퍼뜨려가지고 사람들을 유혹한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얘네는 천주교 처음 보니까 뭐 이상한 걸 갖다가 막 뭐 하나님은 뭐라고 막 이러면서 이제 좀 배척하고 싫어하고 니네 뭔데? 이러면서 이제 막 좀 외국인에 대한 적대적인 감정을 갖는 게 십사 세기쯤 이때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얘 다 나가. 이제 포교활동 할 거야? 포교라는 건 이제 그거죠? 뭐라 그럴까? 외국인하고 종교를 퍼뜨리는 이런 거죠. 이제. 그래서 이제 니네 다 할 거야? 나가! 뭐 밖으로 뻥 밀어내요. 내 구하장님 유일, 유일하게 매달리니까 제발 살려줘 제발. 어? 나 여기 안에 뭐 팔 데 없어. 제발 포교활동 안 할게. 포교활동 나라고 그냥 물건만 팔게. 어, 하게. 대신에 이게 일본 안에서 팔지 마. 못 믿겠으니까. 야, 대지마 인공섬 있지? 여기다 팔아. 자, 만들어줄게. 그래서 이거예요. 이거 데지마가. 이제 이 섬을 하나 만들어요. 그리고 십구 세기가 되면은 십팔 세기가 되면은 이제 또 뭔 일이 일어나냐면 아직도 에도막부 시대죠. 당시 쇼군이 통치하고 있었어요. 쇼군이. 자, 십팔 세기가 되면은 이제 유럽 국가랑 미국을 한꺼번에 볼게요. 유럽 국가는 이제 얼마나 쓰냐면 산업혁명이 터져가지고 이때까지만 해도 이제 식민지는 이때까지만 해도 이 식민지는 뭐다? 약탈의 대상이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때는 바뀌어요. 뭘로? 시장으로. 이렇게 바뀌어요. 그러면서 이제 다 털어가는 시대가 되고 십팔 세기는 이제 뭔 일이냐면 미국에서 미국이 영국 영국의 지배를 받고 있었는데 영국이 영국 나가면서 몰아내버리고 자기가 하면서 이제 좀 팔 데가 없으니까 물건을 막 나오는데 팔 데가 없으니까 팔아치우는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결국 미국이 그다음에 끌고 오죠. 야, 문 열어? 안 열어? 그래서 페이지를 갖다가 빡해. 야, 문 열어? 안 열어? 이제 이 상태에서 문 딱 열었어요. 그랬더니 와, 그래서 이제 싹 바꿔요. 일단 그 당시에 이제 쇼군이 통치하고 왕은 생기정도 되고 쇼군이 왕을 갖다가 좌지우지하는 뭐 이런 시대인데 이제부터는 야, 쇼군 니네 뭔데 왕을 능멸해 나가! 쇼군 물어내고 자기가 왕 딱 해요. 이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되고 그래서 이제 완전 싹 바꾸죠. 자, 청나라를 볼게요. 청나라. 청나라 지도 간단하죠? 좀 못 그려가지고. 자, 청나라. 청나라는 어디 오냐? 광저우. 자, 이때까지만 해도 청나라는 자기가 누구한테 베푼다. 자기가 누구한테 이 베푼다 이럴 수가 있거든요. 자기가 누구한테 베푼다가 아니라 그 약국 약속국이 청나라한테 바친다. 청나라한테 바치고 뇌물을 먹고 막 이런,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는데 영국이 와가지고 여기 교류하라 그래? 한, 한 곳만 개항할게. 이게 쓰잘데기 없는 곳. 진짜 유일하게 이렇게 다 개방을 해놓았어요. 야, 그래, 너 쓰레기야. 미안해. 여기 애들 다 먹었어. 어, 그래? 어쩔 수 없다. 그래? 그러면서 가는데 아편을 좀 팔죠? 아편 팔다가 나중에 뭐하는 거야? 아편 왜 팔아? 나가! 아편 불태우고 막 이러다가 이제 그게 안 태우니까 이제 막 바람에 던지기도 하고. 영국 동인도의 자가 빡쳐가지고 청나라 딱 공격했더니만 청나라 한 번에 팍 쓰러지고 여기서 문 열고. 청나라의 잘못된 점은 뭐냐? 얘네는 엄청 큰 나라거든요. 그러니까 겁이 없는 거죠, 겁이. 자기가 왕, 어, 자기가 호랑이라 생각하고 다른 나라들은 뭐냐, 멧돼지, 토끼 막 이런 식으로. 얘네 자기가 짱이라고 생각한 거죠. 이거고, 자, 조선 아편전쟁입니다, 이게. 자, 조선 해볼게요. 자, 저 고종? 아, 우리나라가 이제 외국인을 처음 본 건 이제, 음, 대략 한 삼국시대부터 라고 보고 있어요. 삼국시대에서 좀 지나서 조선 후기, 후기까지 이제 좀 외국인에 대한 기록이 좀 남아있어요. 자, 한번 볼까요? 삼국시대 신라의 유물을 좀 파봤어요. 옛날에 고구려 유물을 파면은 와라라, 백제유물을 파면은 다 털려있어. 텅텅 텅텅 이건데, 이제 얘네는 신라, 신라는 한번 쑥 하면은 입구가 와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돼버리거든. 그래서 포크레인 갖다가 조심조심 파봤어요, 가게. 그랬더니 유물을 촥, 진짜 유물 그냥 촥 커지고 이렇게 보더니 신라에서 유리, 유리물품이, 유리물품이 나왔어요. 이걸 보면 뭐가 나왔냐면 신라가 외국인하고 교류했다. 왜냐면 여기서는 삼국시대에서는 유리를 만들 만한 그런 기술이 못됐거든요. 근데 여기서 나온다. 이 말이 안 되죠. 자, 그리고 고려시대는 뭐가 있었냐면 뭐라 그럴까, 팔관이라는 거였는데, 팔관에서 제일 어, 외국인 상인들이 와가지고 문물을 팔거나 뭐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접했어요. 조선 후기에 가면 이제 박열이라는 사람이 인조시대 때, 인조 때부터는 이제 그러죠, 후기라고 그러죠. 자, 박열이라는 사람이 뭐 활동도 하고 그래요. 자, 이렇게 하면 되고, 자, 십구 세기 되면은 십팔 세기 되면 또 뭔 일이 나냐 조선에는. 자, 볼게요. 십팔 세기 되면은 조선에 고종이 즉위하죠. 고, 조선이 다스리는 고종은, 자, 지도를 볼게요. 이렇게 돼 있죠? 자, 조선 뭐 얘네 다 공격해가지고 밀어내고 러시아가 또 차지를 하고 있죠. 자, 조선의 왕은 고종이었죠. 고종이었는데 이 고종이 다스리는 조선은 막 안으로는 부정부패로 막 희들희들희들 막 해지고, 밖으로는 야, 문 열어! 문 열어! 하면서 막 계속 공격을 하는 그런 시기거든요. 그 시기에 고종이 즉위하고 흥선군이 또 즉위를 하죠. 흥선대원군이. 자, 이런 시대에서 이제 얘네는 개혁을 하죠. 야, 쇠골 빠지 부동배 다 집어쳐. 그래서 얘 이제 부동배 다 고쳐요. 뭐 굶어 때문에 욕 처먹긴 하지만. 자, 그리고 외, 외국인, 야, 니들 뭔데? 공격, 공격해! 그래서 뭐 나가! 그래서 얘 척화 정책. 야, 볼게요. 조선이 보통 사람들이 생각했던 게 조선이 망한 이유는 조선의 군사력이 약해서이다 라고 알고 있어요. 자, 조선 대한제국은 군사력이 약하다. 정답은 이제 X거든요. 대한제국 맞아요. 조선 아니에요. 왜냐면 자, 우리가 싸운, 싸워서 이긴 전적을 보여줄게요. 자, 이제 러시아를 상대로 두 시간 그냥 한 번 조졌죠. 우리가 로일 나선 정복 때 우리가 청나라가 도와줘, help me, 조선 도와줘, 러시아 우리 괴롭혀. 어, 오케이, 어, 어, 아버지 도와줄게요. 보내주고 군사 보내주고 싸우는데 뭐 얘네 그 <laughs> 야, 배 타고 총, 총알 몇 번 따박빠박빠박 쐈더니 얘 그냥 조선 부대 무섭다 하면서 그냥 이거예요. 그래서 얘네 지금 뭐야 얘네 볼거 청나라 이거 보고 쫀 거야 지금? 어, 이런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러시아 한 방에 쫓았어요. 두 번 파견했거든요. 두 번 다 이겨가지고 두 판 다 이겨가지고 전사자 한 명도 없이 무사히 돌아왔대요. 말도 안 되죠. 자, 그리고 세계 프랑스 상대로 이긴 거 조선입니다. 뭐 이때 뭐 우리 피해를 막강했지만 이 우리가 군사력이 약해요? 우리 군사력이 약해요? 사실 프랑스 세계 열 강 중에 하나였어요. 세계 열 개가 유럽의 열 개 강한 나라 중에 하나인 프랑스를 갖다 우리 이긴 거고, 그리고 미국 갔다가 한 번 조져버렸잖아요. 우리 뭐 쟤네 버티다가 한 거긴 하지만 당시 미국 일본처럼 자, 이게 얼마나 세니? 당시 미국에 들어볼게요. 미국 막, 막 당연히 세계 일 차대전 거기서 막 지들끼리 치고받고 했을 때 얘네가 야 원조! 그래서 다, 다 원조해주는 그런 나라예요. 얘네가 미국 하나가 얘네 전부 다 원조를 해주는 그런 엄청난 나라인데 이 엄청난 나라를 갖다가 얘 그냥 타노스처럼 톡 하면 얘네 그냥 아! 하면서 날아갈 줄 알았는데 안 날아가잖아요. 이 강력한 미국을 상대로 우리가 이긴 거예요. 얼마나 대단해요. 어, 나중에 망하긴 했지만. 자, 우리가 진짜 맘만 먹고 싸우면은 얘네 일본은 그냥 조질 수 있거든요. 우리가. 우리는 그리고 백사김이 강해요. 자, 이건 나중에 알아볼게요. 자, 하, 엄청 강하죠 우리가. 옛날만 해도 뭐 러시아 다 이기죠. 고구려 때 노동 다 처먹었죠 우리가. 백제 그게 뭐 바다를 다 장악한 거죠. 그리고 신라 통일하고 난 뒤에 뭐 신라 별거 없긴 하지만 어디 뭐 당나라 사람들 다 몰아냈죠. 특히 들었어요. 고려 고려 조선 가면서 이제 막 망한 거죠. 자, 그리고 서양이 우리가 서양보다 더 군사력이 딸린다. 어, 맞죠? 이거 맞죠? 솔직히 말하면. 자, 이거 나중에 볼 거예요. 자, 자, 아무튼 우리가 서양에 비해서 뭐라 시스템이나 그런 게 확실히 낫다 라는 걸 많이 하고 있어요. 이거 절대 아니거든요. 볼게요. 아, 조선 이분이 조선 태종인데 태조라는 분도 있죠. 자, 이분이 생길 때는 육조 직계제 많이 들어봤죠? 아이고, 육조 직계제. 저 참고로 한국에서 중국어 땄습니다. 자, 육조 직계제가 뭐냐면, 자, 육조 왕이 여섯 개 조가 있어요. 여기는 뭐 법을 판단하고, 여기는 뭐 군사 비밀, 여기는 뭐 여러 가지 막 짠짠짠짠짠 여섯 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얘 하나 하나씩 다 명령을 주면은 얘네가 아직 다 처리해주는 얘 역할 분할 시스템인데, 이게 유럽에는 몇 세기에 등장하냐? 자, 십구 세기 되었어야 이제 또 등장을 해요. 한 십칠 세기, 십팔 세기 이쯤엔 이제 막 어, 좀 그러한 어 결과가 또 우리가 이거 이백, 이천 년도 앞선 거예요. 이 정도로 큰 나라가 우리예요. 우리 맘만 먹으면은 유럽 그런 나라들보다 더 잘 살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제일 훌륭한 소리 훈민정음. 자, 유럽 알파벳 누가 만들었어? 모르잖아요, 솔직히. 유럽은 뭐 알파벳 쓰기라면 뭐 유럽 뭐 독일어 누가 만들었어? 말 못해요. 뭐 프랑스어 누가 만들었어? 말 못해요. 자, 한국 훈민정음 누가 만들었어? 세종. 다 나오잖아요. 한글 누가 만들었어? 주시경. 세계 이 차 대전에서 나라를 잃어버린 나라 중에 유일하게 언어를 회복한 나라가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우리나라하고 우리나라 있긴 해요. 자, 그리고 거북선, 자동문. 자, 이렇게 시계탑 보면은 우리 생각하잖아요. 뭐 기계가 돌아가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시계가 뻐꾸뻐꾸 거린다. 이거 비슷한 거예요. 물이 막 흐르면은 망치가 얘를 팡 치면은 망치가 떼굴떼굴떼굴 굴러가가지고 또 망치를 빵 치고 또 굴러가가지고 망, 딱 치면은 인형이 날아서 땡땡땡땡땡땡땡땡땡 올리는. 이건 과학적이에요. 이게 우리나라, 이게 우리나라 시계탑이에요. 시계탑. 시계탑보다 더 대단한 거죠, 이게. 자, 거북선. 우리 최초 철갑선이죠. 이거 유럽보다 이백 년 앞섰어요. 저기까지 달아놓고 이런 거, 이 우리가 우리가 이게 유럽보다 더 강력한 거예요. 그럼에도 군사력이 딸린 이유가 있죠, 나중에. 자, 근데도 우리가 우리가 왜 몽골한테 패했냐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이 광활한 영토가 몽골 제국 영토예요. 이 광활한 영토를 상대로 우리가 이길 수, 싸워서 이길 수 있어요? 그럼 우리는 이제 슈퍼히어로예요. 거의 막 세계 다 정복해도 되는 이런 강력한 나라인데 안 되죠, 거의. 그래도 딴 나라 같으면 뭐 군사만 나와서 싸워서 야 싸우다가 안 되겠다 빠지자 이런 식인데, 얘네는 빠져도 얘네 반대로 군사가 도망쳐도 백성이 민병대를 조직해가지고 명나라 최근에 살리타임 머리를 맞춰서 헤드샷을 맞춰서 기절시킨다거나 이러한 거죠. 그래서 몽골 지역에 보면 이런 나라 있어요. 내가 그런 수많은 전쟁을 경험했지만 이렇게 군사력이 강한 나라는 베트남이랑 우리나라 빼고 처음이다. 원래는 딴 나라들이 군사들만 나와서 싸우는데 여기는 백성들이 나와서 싸운다. 말이 안 된다. 이거죠. 자, 다음 동양 삼국 중에 유일하게 강한 나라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역사가. 자, 중국, 일본, 중국, 우리나라, 일본. 자, 중국부터 얘기해. 중국 이천 년간 나라 있어요. 솔직히 뭐 오백 년, 뭐 백 년, 뭐 육백 년, 이런 이런 뭐 진나라는 이렇게까지 안 갔어요. 한 나라 이렇게까지 안 갔어요. 우리나라 당국 보세요. 이천 년. 이천 년은 거의 로마랑 맞먹는 시간이에요. 로마, 로마, 로마 거의 뭐 이백 년 막 이렇게 엄청 오래 수도 있잖아. 제가 알고 있는데 유럽사를 몰라도. 자, 당국 이천 년 쎄도 안 돼요. 유럽, 로마. 자, 그리고 자, 보세요. 자, 진나라 백 년 안 가서 망했고, 그다음 누가 세워졌어요? 한나라 세워졌죠. 한나라 십 년도 안 가서 신나라한테 망했고, 신나라 얼마 안 가서 후한한테 망했고, 계속 간 거잖아요. 후한도 얼마 안 가서 망하고 계속 이렇게 된 거잖아요. 후한 다음에는 위쪽 삼국시대죠. 자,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일본 고대에서 별 볼 일 없어요, 솔직히. 뭐 별거 없어요, 고대서. 막부 무슨 막부 무슨 막부 무슨 막부 하는데 백 년도 안 가서 계속 계속 바뀌죠. 그리고 우리나라 고대서 이천 년뿐만 아니라 고구려 막아서 칠백 년, 백년을 막았어요. 뭐 이천 년 막, 어, 육백 년. 자, 신라 천 년, 고려 오백 년, 조선 오백 년. 이 말이 돼요, 이거? 다 합쳐도 엄청 많이 오래 걸려요. 이게 바로 우리나라예요. 자, 유럽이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강한 나라, 강한 이유가 뭐냐면 우리나라도 보세요. 다 따라 붙어있죠. 야, 저, 이 다 따라 붙어있는 나라에서 조금만 느려져도 자기 나라 쳐내려 와가지고 멸망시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더 강력하게, 더 강하게, 더 빠르게, 더 많은 무기를 생산해야지만이 나라가 안 망하고 오래 살 수 있는 거죠, 얘네는. 그러다 보니까 얘네 통치제도, 무기 이런 거는 더 발전할 수밖에 없는 거고, 얘 이런 나라 상태로 우리가 한 방에 이긴 거죠. 프랑스 갔다가. 자, 우리가 민심이죠, 민심. 자, 아, 이거 알아야 됩니다. 우리나라가 왜 망한지 알아요? 일본이 왜 통치를 바꿀 수밖에 없냐면, 첫 번째, 무장 통치를 했더니 얘네가 막 반말을 해. 야, 뭐야 얘네. 야, 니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반말하니까, 아, 미안해 미안해 하면서 문화로 바꿔요. 문화에서 어, 전쟁 났어. 이거 전쟁 많이 하다 보니 일본 전쟁 미치게 돼가지고, 야, 너무 잘 달려서 안 돼. 바꿔 또. 바꾸잖아요. 자, 어쩔 수밖에 없냐면 얘네는 식민지를 점령한 적이 없어요. 뭐 오키나와 같은 건 에이, 이 섬일도 나라는 아니잖아요. 솔직히 나라 맞아요. 얘는 나라로 명나라한테 인정을 받고 교류도 하는 그 나라였는데 일본은 군대 쳐들어가가지고 멸망시켜버린 그 나라죠. 근데 이런 나라 말고 거대한 조선 이 나라 갖다 실, 성공했는데 실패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처음 전쟁을 해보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어떻게 되는지. 자, 이러고 우리나라 그렇게 약한, 약한 나라 아닙니다. 지금 이런 불매운동하고 있죠. 이번에 민심이에요. 나라 망하자마자 어 천구백십구 년 나라 망하자마자 나는 내, 내 나라 살리겠다고. 이 나라 어, 기득권 나라 팔아버린 주제에 이 파는 발인 나라 살리겠다고 막 뛰어나온 타입이 우리나라예요.
어 맨날 농사 짓던 사람이 나라 망하자마자 죽던 죽고 외놈하고 싸운 게 자기 나라 자기 한 목숨 날아가겠다고. 나라 해준 게 뭔데? 어 자기 한 목숨 바치고 자기 어머니 어 뭐 이런 나라들 이런 조카들 동생들 다 바치고서 싸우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이제 내 나라 살리겠다고. 나 한 목숨 죽으면 내 나라 살릴 수 있다고. 이런 각오로 싸운 게 독립군이고 일병이고, 이때마다 우리가 이긴 고려는 이천 년, 고구려 이백 년, 고구려 칠천 년, 백제 육백 년, 신라 천 년, 고려 조선 천 년씩. 이렇게 강력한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이 민초가 뭐다? 바로 민초다, 민초. 우리가 우리 국민이 세운 나라예요. 여러분, 불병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이게 이게 순간마다 우리 국민이 똘똘 뭉쳐서 이깁니다. 알겠습니까? 이상 이대림이었습니다.